거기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팔십이 되니까 너는 이제 가서 영혼 구원해. 내 백성 이스라엘 구원해. 그게 유명한 출애굽의 사건이에요. 몇 살에 했다고? 팔십 대. 팔십에 애굽에 있는 삼백만, 남자만 육십만이니까 최하 삼백만이야. 삼백만을 이끌고 애굽에서 가나안 복지를 향하여 그 역사를 이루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십 년 광야 생활에 그 삼백만을 계속 교육시켰잖아요. 그리고 나서 바톤을 여호수아에게 물려주고 여호수아가 받아가지고 끌고 가나안으로 들어갔어요. 기대하세요. 당신도 지금 가나안에 왔어요.
아멘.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아멘.
사람들은 가나안이라 그러면 막 젖과 꿀이 흐른다니까 그 땅이 뭐 그런 줄 아는데 제발 좀 착각 좀 하지 마세요. 가나안에는 무서운 놈들이 너무 많아요. 일곱 족속 서른한 명의 왕이 있어요. 왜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약속했기 때문에. 종로를 너에게 주마.
아멘.
아, 종로를 준다 그래서 왔더니 빌딩도 많고 완전히 저 아주 촌여자가 아이고 여기 종로를 주신다네? 그래 이게 뭐야 이게? 그때 주님이 들리는 음성이 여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아멘.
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
아멘.
내가 너에게 주마.
아멘.
주님 그랬잖아. 아브라함아, 네 밟는 곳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밟는 곳을 주리라. 주리라. 젖과 꿀이 여기에 뭐 젖과 꿀이 흐르는 게 아니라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약속했기 때문에 오늘 그 약속을 붙잡으세요.
아멘.
그래도 왕년에 기도 좀 한 사람은 알잖아요.